전 세계 과학도 못 푸는 미스터리 장소 TOP 십. 여러분, 세상엔 아직도 미스터리한 장소가 존재합니다. 과학도 고개를 갸웃하는 그곳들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일. 버뮤다 삼각지대 Bermuda Triangle. 비행기도 배도 사람도 이곳에선 자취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지피에스도 맛이 가고 통신도 끊긴다는 그곳. 진짜 외계인 기지 있는 거 아니야? 이. 사하라 사막의 리차트 구조 RICHAT Structure. 우주에서도 보이는 사하라의 눈. 고대 아틀란티스의 흔적이라는 소문까지. 근데 아무도 정확히 설명 못함. 그냥 멋있고 무서움. 삼. Blood Falls Blood Falls. 남극에서 피 같은 물이 솟구친다. 사실은 철분이 녹슨 거라지만 처음 보면 그냥 호러 영화임. 사. Crooked Forest Crooked Forest. 나무들이 다 같이 기역자로 굽었어요. 폭풍, 눈사태, 인간 장난? 아무도 모름. 자연이 예술해봤어 한 느낌? 오. Devil's Kettle Devil's Kettle. 미국의 폭포에서 반쯤은 어디론가 사라짐. 물 쫓아갔는데 행방불명. 저기요, 물 어디 갔어요? 육. 글로젤 석판 GLOGEL Tablets. 천구백이십사 년 프랑스. 이상한 문자들이 새겨진 돌 발견. 문명이 만든 건지 누가 장난친 건지 지금도 논란 중. 외계인 작품이 유력함? 칠. 나스카 라인 NAZCA Lines. 수천 년 전 사막의 새, 거미, 사람까지 그려놓은 페루의 미스터리. 하늘에서 봐야 보이는데 고대인들 드론 썼냐? 팔. Coral Castle Coral Castle. 한 남자가 혼자 이십오 년간 돌성 쌓았음. 장비도 없고 도와준 사람도 없음. 그래서 중력 무시한 연애의 힘이라 불림. 그녀는 떠났다고 합니다. 구. 요나구니 유적 YONAGUNI Monument. 일본 바닷속 거대한 석조 건축물. 자연? 인공? 아틀란티스 시즌이? 잠수해보면 진짜 소름 돋음. 십. 센티넬 섬 North Sentinel Island. 인도 근처 섬. 외부인 접근 금지. 가까이 가면 활 날아옵니다. 전기도 없고 문명도 없지만 누군가 그들을 지켜주고 있는 느낌. 이 미스터리들 아직도 해답은 없습니다. 세상은 넓고 신비는 여전하다. 여러분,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 go go.